최근에 젊은 가수 이찬원의 대승 소식에 네티즌들 사이에 큰 관심이 모아졌습니다. 이찬원은 한국-일본 가창대회에서 연속으로 이긴 일본의 경쟁자 스미다 아이코를 능가하며 대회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이찬원의 매혹적인 공연은 계속해서 심사위원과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는 끊임없이 자신이 대회의 별임을 증명하며 자신의 놀라운 재능으로 자국의 명예와 자부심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최근 승리 후 대회의 엠씨인 신동엽은 이찬원에게 그녀의 뛰어난 성과에 대한 생각을 공유하도록 초대했습니다. 라인업에서 가장 어린 경쟁자임에도 불구하고 이찬원은 그녀의 감정을 웅변롭게 표현하면서 훌륭한 기량과 지혜를 보였습니다. 약 십 분 동안 그녀는 감동적이고 의미 있는 감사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장기간에 걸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찬원은 이 기회를 통해 음악감독, 심사위원, 댄스 트레이너, 스태프들에게 깊은 감사의 뜻을 표현했습니다. 그녀는 그들의 변함없는 지원과 도움이 대회를 통한 그녀의 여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관객들로부터 받았던 지원과 사랑에 대해 깊은 감사의 뜻을 표현했습니다. 그들의 지속적인 격려와 지원은 이찬원이 무대에서 빛나게 하는 원동력이었습니다. 이찬원의 감동적인 연설은 관객들의 열광적인 박수를 받았습니다. 그들의 반응은 그녀를 대한 그들의 존경과 애정을 명확하게 보여주었으며 그녀가 그녀의 공연을 통해 그들과 맺은 강한 연결을 증명했습니다. 그녀의 연설 후에 아시아 음악 산업에서 잘 알려지고 매우 존경받는 인물인 시게루가 무대로 올라와 이찬원에게 상을 수여했습니다. 대회에서 놀라운 성과를 위해 시게루는 그녀에게 신선한 꽃다발을 선물로 주었는데 이는 그녀의 꽃피는 성공을 상징했습니다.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태도를 가진 시게루는 이찬원이 대회에서 가장 뛰어난 학생이라고 칭찬했습니다. 그의 말은 단지 이찬원의 공연을 칭찬하는 것뿐만 아니라 음악 산업에서 그만큼 경험 많은 사람에게서 그녀의 재능과 잠재력을 인정받은 것이었습니다. 기쁨과 감동으로 넘쳐나는 이찬원은 산업의 선배에게 인정과 찬사를 받은 기쁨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시게루에 대한 깊은 감사와 존경을 표현하면서 그녀는 선물로 받은 꽃다발을 꽉 쥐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 가슴 아픈 순간은 그녀의 대회에서의 여정을 적절하게 마무리하는 것이었는데 이 여정은 인내, 재능, 주위의 변함없는 지원으로 표시되었습니다.